나무는 우리 일상에서 없어서는 안 될 아주 중요한 자원이며 자연에서도 매우 큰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사람이 이용하는 목재로서의 가치뿐만 아니라 자연에서 다른 생물들에게 서식지를 제공하기도 하고 휴양림이나 산림욕장처럼 사람에게 휴식을 위한 공간을 제공하기도 하죠. 지금부터는 나무가 대표적으로 이용되는 목재로서의 역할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용하는 목재는 이 차 생장의 결과로 형성된 것인데요. 식물의 줄기 단면을 보면 물관, 체관, 형성층, 섬유 조직이 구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목재는 이러한 형성층이 분열하며 형성된 이 차 물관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형성층이 분열하는 과정을 통해 동심원 형태의 나이테가 만들어지기도 하는데요. 우리는 나이테를 통해 해당 나무의 나이를 알 수 있고 특정 시기의 환경 조건 또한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무를 무조건 잘라서 단면을 확인해야 나무의 나이를 알 수 있을까요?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닙니다. 생장추라는 도구를 이용하여 나무의 목편을 채취하여 나무의 나이를 알아내거나 스트로브 잣나무의 경우 가지에 남은 마디수를 통해서 나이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한편 이러한 목재는 침엽수와 활엽수에 따라 약간의 차이가 존재합니다. 침엽수는 잎이 뾰족하며 모든 계절에 걸쳐 성장하기에 성장 속도가 빠르고 밀도가 낮은 연재라서 목재가 가볍고 부드러운 것이 특징입니다. 그에 비해 활엽수는 잎이 넓으며 성장 속도가 비교적 느리고 밀도도 높은 경재라서 목재의 강도가 단단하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죠. 예를 들어 우리 주변에서 침엽수는 건물의 구조재나 계단의 재료로 사용되고 있고, 활엽수는 가구나 목공재료 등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